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가 시간 쓰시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알 말씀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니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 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더라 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하시 후에 내려오셔서 일들과 이렇게 쭉 연결되는 지금 구조를 보고 있는 겁니다. 산상수훈 내려오셔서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달라고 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한 나병 환자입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달라고 백부장이 말씀으로만 나는 우리 집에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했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했던, 예수님은 여우도 굴이 있지만 나는 머리 둘 곳도 없는 자다라고 하셨고, 또 한 제자가 그렇게 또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오늘 또 이야기입니다. 제자에 또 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산상수훈 후에 믿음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는가라고 했던 구원과 전혀 상관없어 보였던 사람들과 굉장히 구원과 가까이 보였으나 오히려 구원과 멀었던 예수님 곁에 있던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그 연장선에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 배에 있으셨습니다. 주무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풍랑이 덮쳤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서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예수님을 깨우는 그런 오늘 첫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해주실 수 있는 분인데도 먼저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면서 제자들에게 한 말씀 하셨어요. 그 이후에 바다와 바람을 말씀으로 잔잔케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바로 예수님의 신성을 이 저자 마태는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분이 그리스도이시다. 말씀만으로 병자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바다와 바람을 잔잔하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바람도 바다도 하나님 창조하신 그저 피조 세계일 뿐입니다. 대단한 자연과 이 환경들, 대단해 보이는 사람들, 그리고 대단해 보이는 이 땅의 많은 것들, 그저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의 일부분, 그런 그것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위대하게 혹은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을 위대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자체들을 위대하게 혹은 두려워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시는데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진 않지만, 그렇게 우리 귀로 들리진 않겠지만 얼마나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까? 내가 만약 주님이 내 앞에 계시다면 이 믿음이 작은 사, 자야 라고 하실 만한 일들이 얼마나 많을까라는 것입니다.
같은 배를 탄 제자들처럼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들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겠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우리가 그것을, 이 단순한 질문을 늘 생각해야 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이가 누구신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이, 모든 인간을 죄로 죽을 수밖에 없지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바로 그분이라는 겁니다. 만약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그리스도이시라면 두려움이 먼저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먼저 구하고 찾고 나아가는 것이 우선이죠. 예수님을 찾는 것과 두려운 것과 다른 겁니다. 두려움은 자주 말씀드리지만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자, 주님께서 이 두려움을 삭제시켜 주세요. 사람을 두렵지 않도록, 상황을 두렵지 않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벌벌 떨며 하나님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모든 걸 하실 수 있는 일을 경외하는 것이죠. 제자들의 문제는 예수님 바로 곁에서 보고 듣고 배웠다는 데 있어요. 바로 곁에서 보고 듣고 배웠는데 그분의 하시는 기적과 이적과 이사들을 많이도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풍랑 속에 죽을 것이 두려웠다는 겁니다. 인생의 여러 풍랑과 고난 가운데 죽을 것이 두렵습니다. 그러나 그 배 안에 나를 인도하시는 항해자가 누구이신가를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생각했는데도 믿어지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연약한 것이죠. 말씀만으로 바다와 바람을 잔잔케 하시는 그분이 다른 무엇도 못하시겠습니까? 인생의 환란에 환란이 바다의 갑작스러운 풍랑처럼 찾아오죠. 예상치 못한 일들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 인간의 한계 속에서 성도는 이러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로 우리에게 세상을 이겼다 하지 않으시고 먼저 이겨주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이겨라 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으니 환난은 당할 것이지만 담대하라. 여러분, 담대함이 무엇입니까? 사자굴의 다니엘입니다. 위기가 없는 게 아니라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남는 겁니다. 담대함은 그런 것입니다.
오늘 참 희한한 일이 있어요. 가, 가다라라고 하는 이 데가볼리 지방에 가셨는데 그 이 제자들과의 배에서 일이 있으신 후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이들이 몹시 사납고 또 그래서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만큼 아주 굉장한 소리를 지르며 굉장히 무섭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들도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보았어요. 예수님은 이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십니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고 무서워 두려워 떨었어요. 이 마태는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고 또 귀신을 쫓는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세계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한 인간이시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의 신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은 이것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귀신이 있는 세상, 여러분 지금 가다라 지방에 있는 이 귀신들, 여러분 귀신이 있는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는 철저하게 대조가 됩니다. 같은 이 땅을 살지만 하나님 나라를 믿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과 귀신들에게 놓여 있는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삼십 절에 보면 이 돼지떼가 있습니다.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다. 성경적으로 보면 그것은 부정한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구약 시대로부터 이 돼지에 관한 이 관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이 지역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고요. 또 그곳에 귀신들까지 있잖아요. 여러분 이십구 절에 보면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왔습니까? 그렇게 부정한 지역에서 귀신들이 활개를 치면서 예수님을 두려워하며 가라고, 우리를 방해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곳이 바로 가다라라고 하는 지방이에요. 이 가다라, 데가볼리라고 하는 이 지방은 죽은 돼지가 이제 이천 마리가 나오죠, 대략. 여러분 당시에 각 지방마다 신전들이 있습니다. 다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략 열 개의 신전들, 로마의, 로마와 연결된 신전들이 있어요. 거기서는 돼지들이 이제 죽어나갑니다. 이건 누구를 위하여 숭배하기 위해 쓰이는 제물인가? 바로 로마의 황제를 숭배하기 위한 제물들이었어요. 그러니 여러분 돼지가 이렇게 많았다는 것은 가다라 지방은 귀신뿐만 아니라 로마의 정권 아래서 로마의 황제 수하에 있었던 그러한 땅, 그러한 신전, 하나님을 경외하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도시가 아니라 바로 로마의 황제를 숭배하는 그러한 도시와 땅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로마의 정권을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않으시죠. 그러나 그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드러내신 사건이었어요. 그 땅에 있는 그리스도는 알아보지 못하고 이 땅에서 죽을 로마의 황제를 이렇게 숭배하며 많은 돼지들을 키워 그곳에 갖다 바치는 이 지역, 이 땅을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고 우리 안에 계시다 말하면서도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조건과 세상을 탐닉하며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여러분, 우리는 어느 쪽에 속하여 있는 겁니까? 그 지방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오늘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예수님과 제자들 이야기였어요. 제자들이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한 후에 뭐라고 합니까? 이분이 누구시냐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니 예수님을 한 배 안에서 있는 것뿐만 아니라 먹고 자고 배우고 듣고 하면서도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보면서도 그 모르는 거예요, 누군지. 그런데 귀신들도 알아보지 않습니까? 귀신들이 무서워 두려워 떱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귀신들이 돼지에게 들어가 바다에서 몰살을 당하는 장면. 종국의, 종국의 승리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누가 이 귀신들뿐만 아니라 바다와 바람을 잠잠, 잠잠케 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오늘 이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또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질문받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을 읽으며 성경적 지식을 알아가는 재미도 있지만 성경이 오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이 본문이 그리고 나에게 무엇을 질문하시는가 찾아가는 과정도 상당히 유익하고 즐거운 과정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이 너에게는 누구신가? 귀신도 쫓아내시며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당신에게는 어떤 존재이신가? 라고 묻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명확하게 그것을 드러내고 있지 않지만 전반적 배경을 보았을 때 로마의 황제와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대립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땅의 주인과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과연 누가 주인인가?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삼십사 절. 그런데 참 재미난 일이 있어요. 돼지를 치던 자들, 삼십삼 절부터 보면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 보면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기를 간구하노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이 땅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모르고 가라고 합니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돼지의 주인들에게는 돼지가 중요하죠. 무엇을 알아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여 무엇을 주장하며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살아가는지를 잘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이 우선이고 그분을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나를 따르라, 나를 먼저 따르라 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이 속에 새겨 살아가는 사람이 우리인데 과연 우리가 무엇을 쫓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자녀된 권세로서 살고 바다와 바람을 잔잔케 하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고 환난을 당하나 세상을 내가 이겼으니 담대하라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이 가다라 지방의 사람들처럼 또 혹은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분의 기적과 이사만을 쫓아다니는 정말 아이 같은 신앙이 아닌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와 같이 나에게 부족함과 결핍과 환난이 비록 있을지라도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인도하심과 구원하심을 따라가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우리 이무영 권사님 수술 잘 진행되었습니다. 이무영 권사님 수술 진행하기 시기 전에 제가 같이 기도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자로 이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싶으시다고. 그런 분들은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고 싶다는데 생명을 연장시켜 달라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을 위해 살고 싶다고 그 마음과 중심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귀히 여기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거라 믿고 우리도 정말 오늘을 살 때 무엇을 위하여 더 먼저 구하고 살 것인가를 잘 결정할 수 있는 은혜의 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하실 때 이번 주에 있을 우리 중등부와 아동부의 겨울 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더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 그 정도가 아님을 우리가 알면서도 인생의 작은 풍랑 가운데서도 휘청휘청거리며 하나님 마치 없는 것처럼 살아갈 우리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 가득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갈 때 주님을 먼저 구하고 먼저 찾고 주님만을 높여드리는 그 일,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바다와 바람만 잔잔케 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귀신과 모든 악함을 떠나게 하시는 진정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어 인생의 여러 환난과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다. 우리 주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를 위하여 환난을 이기셨다. 그 믿음 잃지 않고 오늘 담대하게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이무영 권사님 대장암 수술 잘 진행시켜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 회복하게 하시고 잘 회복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인생, 제이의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등부가 수련회를, 우리 아동부가 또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두 부서가 이번 주간에 큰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도 은혜를 주시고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한 역사와 감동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이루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중등부와 아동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겨울 사역에 임하는 모든 부서를 위해, 그리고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 미리 은혜를 주시길, 또 우리 이무영 권사님 외에도 여러 고통 가운데 있는, 질고 가운데 있는 아파하는 환우들, 우리 남부의 성도들 위해서 치유와 회복이 있기를 이름을 부르며 함께 기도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우리를 부르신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하나님 전적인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중등부 수련회, 아동부 성경학교 가운데 이 겨울 사역이 충만한 은혜 가운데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육자들과 교사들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옷을 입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에도 미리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루를 살아가며 예배를 사모하며 기다리고 허락하신 말씀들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영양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고통과 영혼의 가난까지도 하나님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말씀하여 주셨어. 말씀만으로 고쳐주옵소서. 말씀만으로 고쳐주옵소서. 그 믿음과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